2025년 부활절 예배를 우리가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부활의 주인공이 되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항상 기쁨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구세주 되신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많은 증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을 했으며 증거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무덤은 텅 비어 있는 무덤으로 부활의 주님은 무덤에서는 찾을 수가 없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사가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증거해 주었습니다. 우리 한번 그냥 지나가지 말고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이걸 한번 어린이들까지 어른들까지 한번 세 번을 한번 해보겠어요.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과 같이 나도 부활할 것을 믿는 사람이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2절을 보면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그랬어요. 자, 오늘 살다 내일 죽으면 끝이야. 오늘 그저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일 하고 죽으면 그만인데 뭐. 이렇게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있는 생애 철학이 그냥 먹고 마시고 살자. 내일과 영생이 있다고 믿는 사람과 또 없고 죽음으로 끝난다고 믿는 사람에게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소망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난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무서운 원수가 둘이 있어요. 하나는 허무주의, 또 하나는 물질 만능주의. 아름답게 보여도 예술, 철학, 모든 지식인들의 사상, 그걸 다 묶어보고 헤쳐보면 그 속에 들어있는 게 허무주의입니다. 가져도 소용없고 누려도 소용없고 결국은 허무한 게 인생이다.
소위 유식하다는 사람들의 철학이 하나같이 허무주의예요. 어렵게 어렵게 공부한 그 결론이 허무주의로 끝난다는 것 참 슬픈 일입니다. 또 하나는 물질주의입니다. 우리가 몸부림치게 생각하는 공산주의가 유물주의 아니겠습니까? 공산당은 물질이면 전부라고 생각하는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모든 인생의 가치관은 그의 인생관에서 유래가 되고 인생관은 그의 내세관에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내세관 위에 세워져 있는 종교입니다. 죽음은 절대 끝이 아닙니다. 죽음이 끝인 것처럼 유린하는 사탄의 속임에서 우리는 깨어나야 됩니다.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신비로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 행복한교회의 모든 가족들은 내 신앙의 신조로, 내 소망으로 확실하게 붙잡고 믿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부활신앙 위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이란 이 교리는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기독교에서 부활을 빼버린다면 기독교는 없어지고 맙니다. 우리 기독교의 가장 골자와 가장 핵심이 바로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 인도의 썬다싱, 유명한 선교사지요. 그 썬다싱이 영국 신사의 나라를 방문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썬다싱에게 질문을 했고 특별히 대학교 교수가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이 오랫동안 젖어있던 전통의 힌두교를 버리고 기독교를 믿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건 중요한 질문이고 중요한 대답이에요. 오늘날 너는 왜 교회 가냐? 너는 왜 예수 믿냐? 이 물음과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힌두교, 세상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가 무엇이길래 그 힌두교에 젖어있던 사상과 그 모든 자기의 신조, 모든 그 젖어있던 모든 전통까지 다 버리고서 기독교로 개종했냐 이거지요. 그때에 이 썬다싱은 간단하게 대답했는데 이 대답은 오늘 우리 모두의 대답이 돼야 되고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왜 내가 힌두교의 전통에서 기독교로 바꿨느냐? 힌두교는 죽어있는 종교요, 예수는 부활하여 지금도 살아있기 때문에 나는 기독교를 선택했노라. 할렐루야! 이 믿음이 우리에게 분명해야 돼요. 너 왜 예수 믿냐? 너 왜 교회 가냐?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지금도 살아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답이 우리 모두의 대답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철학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또 추상적인 이야기도 아닙니다. 오로지 부활신앙, 부활을 역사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사건 위에 기독교가 세워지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고 그 믿음을 분명하게 가질 수가 있어야 됩니다. 부활 없이는 진리도 의도 설명할 수가 없으며 부활 신앙이 빠져버린 도덕이나 선행은 꽃병에 꽂아놓은 꽃과 같이 뿌리가 없기에 생명이 지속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증거와 같이 만일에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모든 믿음도 소망도 우리가 주장하는 모든 교리도 그건 다 헛것이 돼버리고 말 것입니다. 모든 외침도 쓸데없는 메아리로 흩어져 버리고 말 것입니다. 제가 힘을 내서 설교한다 할지라도 이 설교는 엉뚱한 헛된 얘기가 돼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사망을 깨치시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 부활의 신앙에 근거하여 우리는 오늘이란 이 하루하루의 삶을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부활은 하나님의 창조적인 역사이며 신비로운 사건입니다. 절대로 자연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옛것의 완전한 죽음에서 이루어지는 재창조의 역사. 사람은 죽이는 능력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일가족도 다 죽인 그런 엄청난 사건도 일어납니다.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능력은 가지고 있지만 살릴 수 있는 능력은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이 부활은 하나님만의 능력이고 하나님 생명의 역사가 바로 부활인 것입니다.
비겁해서 벌벌 떨던 베드로도 부활 진리를 믿는 순간, 부활의 신앙을 확신하는 순간 그는 위험도 무릅쓰고 예수는 다시 살아나셨노라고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내가 증인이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내가 본 증인이다. 사도행전 2장 36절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거 생명 걸고 하는 증거예요. 너희들이 예수님 못 박아 죽였지. 그 예수님을 하나님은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고 부활시켰습니다. 여기에 부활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창조적인 능력이고 하나님만의 권능입니다. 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이 역사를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고 이 창조적인 역사를 우리는 믿음으로 아멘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이라고 하는 놀라운 진리, 놀라운 사건은 따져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계산해서 연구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로지 아멘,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신비한 진리예요. 여러분, 인간적인 머리를 가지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신비로운 능력의 역사를 여러분 머리를 가지고서 판단하지 말고 내 머리로 판단할 수 없는 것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성령의 이 믿음의 선물의 역사가 풍성하기를 축원합니다. 십자가와 부활, 십자가는 고난과 죽음이요 부활은 영생과 소망인데 십자가와 부활은 오로지 하나님만의 능력이며 하나님만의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어떻게 죽고 사느냐? 살 것 같으면 왜 죽어야 되느냐? 아예 죽지 않고 그냥 살았으면 되는 것 아니냐? 이것은 엄청난 하나님만의 지혜의 결정체예요. 사도 바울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 이 비밀스러운 신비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지난날에 좋아했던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가치없게 여겨버리고 그리스도의 그 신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진리를 더 알려고 해서 세상 모든 걸 다 버렸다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2장에 보면은 십자가 외에는 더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고 말씀합니다. 지식에까지 십자가만 알기로 결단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왜 십자가가 생명을 이어가는 속죄의 근거가 되는가? 어떻게 십자가의 그 처절한 죽음 뒤에 영광스러운 부활이 있을 수가 있었는가? 이 사실들을 깨닫고 알고자 일생을 통해 배웠고 마음에 기도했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진리를 깨달은 겁니다. 죄인을 의롭게 하시는 능력, 살리는 능력이 십자가가 안에 나타나 있음을 안 거예요. 영생을 주시는 그 십자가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비밀이 있음을 깨닫게 된 겁니다. 이걸 더 알고 깨닫고 그 진리를 내 진리로 삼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자기 스스로 기꺼이 고난에 참여하려 한다고 말했어요. 십자가 안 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깊은 진리의 신비를 더 깨닫고 알기 위해서 스스로 고난에 참여하려 했다. 결국은 목이 잘려 순교하는 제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비밀스러운 이야기입니까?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신비를 알기 위해 나도 그 십자가를 지는 듯한 고난을 스스로 내가 택하고 그 비밀을 깨닫기를 원했다. 결국 십자가에서는 죽지 않았지만 목이 잘려 순교하는 제물이 된 것입니다. 순교라고 하는 것은 자기 스스로 죽음을 택하는 사람이에요. 얼마든지 부인하고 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스스로 죽음을 택할 때 이것을 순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야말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이 고난에 참여할 때 십자가의 비밀도 깨닫게 되어지고 주님과 함께 죽는 그 죽음을 통해 오히려 부활의 영광도 내가 입게 되는 이 비밀스러운 신비, 우리도 이것을 내 것으로 붙잡을 수 있는 이런 믿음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의 영광, 천국의 영광, 이것을 체험하기 위해서 고난도 스스로 택해였던 이 바울처럼 우리들도 십자가 없는 부활만 바라보지 말고 오래 살고 편히 사는 것만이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그 망상에서 벗어나야 되고, 성공에 하나님 살아계신 것 이것 아니에요. 십자가가 없어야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여기에서 우리도 벗어나고 기꺼이 부활의 영광을 바라본다면 십자가의 고난까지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죽음도 겪으셨지만 그 죽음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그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 주일입니다. 이 부활의 신비로운 역사, 하나님만의 창조적인 능력, 이 부활을 우리는 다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믿는 신앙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부활의 능력으로 죄를 이기고 멸망과 절망도 이겨야 됩니다. 그 능력으로 베드로는 담대하게 거꾸로 십자가를 졌습니다. 부활의 증인들을 보면은 거의가 다 순교했어요. 순교해도 죽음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왜냐? 죽음 후에 영광의 부활이 있음을 그들은 믿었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 부활의 능력으로 거짓된 것들 이겨내고 사망 권세도 이겨내고 영원한 승리자의 삶을 우리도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부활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부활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확신하고 담대한 신앙인으로 다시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은 영원한 승리예요. 우리들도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살 때에 어느 순간에서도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도 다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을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